네, 모닝큐티의 윤용국입니다. 이제 저희가 그 성령 시리즈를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어, 지난번에는 사울 왕을 했고, 이제, 어, 다윗 왕 차례 이렇게 인데요. 이 땅에서의 그 어떤 가장 어떤 위험 있는 어떤, 어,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요? 당연한 왕이죠, 왕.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이 다윗 왕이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왕대심을 이렇게 어떤 보여주는, 어떤 표현하는 아주 큰 어떤 큰 어떤 모습을 있죠. 그래서 다윗이 되게 이렇게 중요하고, 다윗이 어, 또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남이스라엘 전체, 예, 가나안 땅의 이 전체를 이렇게 통일하고, 또 통일 왕국의 왕이 또, 어, 되고 이렇게, 어, 그렇죠. 그래서 대, 다윗이 또 왕대인 거 중요하고, 그 왕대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왕대심을 이렇게, 어, 나타내고 있죠. 어, 그래서 다윗이 어떤 중요하게 한데, 사울 왕이, 어, 이렇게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지만, 왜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죠. 함으로 말미암아 버림을 받았지만은 사십 년간, 어, 왕위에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윗이 이제 삼십 세가 되어서 이제 왕에 이렇게 오르게 이렇게, 어, 되죠. 근데 다윗이 왕됨에 있어서의 시작을 어떻게 할까요? 이게 중요하죠. 바로 하나님의 영, 성령님과 다윗이 시작을 이렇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다윗이 성령을 받은 때는 뭐죠? 삼십 세가 되어 왕대기, 왕이 된 때가 아니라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때, 그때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십육 장에 이렇게 보도록, 이렇게 사무엘상 십육 장에 이렇게 보도록 하면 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 이렇게 보면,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하나님께서 어, 사울왕을 이제, 어, 폐위시키고, 어, 어, 이제 하도 불순종하니까 왕 삼은 것을 이렇게 후회하시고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보라는 거예요. 베들레헴에 가보면 거기에 그 이새가 있는데 이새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내가 봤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쪽으로 한번 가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봤더니 아들이 일곱 있어요. 그래서 일곱 명을 다 봤어요. 엘리압부터 해가지고. 그랬는데 다 패스, 하나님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 일곱 명이 다 지났어요. 그러면 이제 없는데 아들이? 그래서 이제 궁금해서 사무엘이 이새에게 물어보죠. 아들 다 없냐? 이게 다냐? 그랬더니, 아, 우리 막내가 지금 양을 치고 있는데 양을 있다고 그런 건데 여덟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사무엘이 막내 우리 다윗을 딱 데려왔는데 하나님께서 말했, 맞다는 거죠. 이다, 이, 이, 이에다. 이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럼 뭔 말입니까? 이애가 바로 내가 어? 하나님 어? 나의 왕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을 자다라고 하는 거죠. 보니까 되게 어려요. 그 당시 이제 우리가 추측할 때 열 살에서 열다섯 살 사이라고 어, 이렇게 에, 생각을 하는데요. 아주 어리잖아요, 아직. 어, 그런 어떤 엔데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왕으로 기름 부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뭘 보신 걸까요? 이 다윗에. 그래서 다윗이 왕으로 사무엘이 기름을 붓는데 여기에 누가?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되니라. 그러니까 다윗의 왕됨이 지금 뭐로부터 시작이 됩니까? 왕으로 아직 등극을 하지 않았지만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다는 것, 이미 선택받았다는 것이고 선택받았다는 것 이미 시작이 된 거나 마찬가지죠. 우리가 막 영생이 우리가 죽어서 천국부터 시작되는 것도 있지만요, 우리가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그 순간부터 영생은 사실 시작된 거나 마찬가지죠. 그리고 뭐요? 나중에 그때 정식적으로 또 시작하는 것이지만 이미 우리의 영생은 예수 믿는 그 순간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고 성령님과 함께 삶의 시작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다윗은 삼십 세 왕이 됐지만 지금 정확히 십에서 십오 세 사이에 그 나이에 기름 붓고 성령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왕으로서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을 때 누구와 함께 시작했다? 바로 성령님과 함께 시작했다라는 것을 이렇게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제 다윗이 사무, 사울이 죽고 사울 왕이 죽고 그 다음에 사울 왕의 이스보셋이 있어가지고 약간 어떤 어, 다툼이 이렇게 있었지만은 결국 이스보셋이죠. 이스보셋이 또 이스라엘 왕이 됐지만은 결국 다윗 왕이 다윗이 이스라엘과 이 남유다의 같은 어떤 전체 왕이 되죠. 그래서 총 이스라엘의 어떤 통일 왕이 되죠. 그래서 처음에 이제 헤브론에서 칠 년, 칠 년 반, 칠 년, 칠 년 반, 칠 년 반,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그래서 왕을 해서 총 다윗도 사십 년간 이스라엘을 이렇게 통치하게 되죠. 사십 년간 통치할 때 누구의 인도함을 받았을 것 같습니까? 당연히 성령의 인도함을 이렇게, 어, 받았겠죠. 그래서 다윗에게 있어서는 중요했습니다. 뭐가 중요했겠습니까? 늘 하나님이 중요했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한 게 뭡니까? 예, 이스라엘이 왕이 된 이후부터 가장 이후에 가장 먼저 한, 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를 가져오면서 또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 뭐예요? 들어올 때 막 춤추고 너무 좋아가지고 하나님의 언약궤가 어, 자기가 점령한 예루살렘 다윗성, 시온성 여기에 들어오고 있는 것, 데려 가지고 오고 있는 것이 너무나도 즐거워서 춤췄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다윗이 서른 살이 이제 돼가지고 어느 정도 커서 먼저 생각했던 것은, 왕이 돼서 먼저 생각, 생각했던 것은 하나님의 언약궤였어요. 언약궤를 따로 둘 수 없어요. 그래서 언약궤를 데리고 와서 또 나중에는 또 뭡니까? 내가 이렇게 좋은 궁전에 사는데 하나님의, 하나님이 이렇게 천막에서 살아야 되겠느냐? 성전 지어야 되겠다. 건물 성전을 짓기를 원했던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못 짓게 하고 그 아들 솔로몬에게 짓게 이렇게 넘기시죠. 그렇게 넘기시는데, 이게 다윗의 어떤 마음속에 늘 하나님이 있었고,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어떤 성전, 또 자기 자신이 좋은 집에서 살고 교회가 성전이 그런 거에 대해서 늘 마음이 있었던 다윗 왕. 여러분, 그런데 다윗이 정말 이 위대한 왕이고 대단한 왕이고 최고의 왕이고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과 늘 함께했고 성령과 늘 함께했던 사람. 그래서 시편에도 보면 얼마나 많은 다윗의 시편들이 있습니까? 시편이 뭐겠습니까? 다윗이 왕이 되기 전부터, 어? 왕이 된 이후에 어? 늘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시편이 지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시편 하나 지어야 되겠다고 막 이렇게 짜내는 게 아니고 늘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기도하고 또 감동 주셔서 또 이렇게 고백하고, 늘 시편 읽어보면 다윗의 그 마음이 하나님과 동행했던 성령의 인도하심을 있었던 그런 다윗, 그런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성령의 어떤 충만한 삶을 이렇게 살았고, 그래서 각각의 지역들을 이렇게 점령을 이렇게 하고, 그래서 영토 확장이 또 이렇게 이루어지고 많은 부하들을 또 거느리게 되고 또 함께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그리고 또 이스라엘 백성도 너무 이렇게 다윗 왕에 대해서 만족해하고, 그리고 계속 이제 정복 전쟁이 계속 시작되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었는데, 우리 사무엘하, 사무엘하가 바로 다윗 이야기지 않습니까? 전체가. 이제 다윗이 사무엘하 십일 장에 보면 이 밧세바 사건, 밧세바 사건을 통하여 어 이제 예, 다윗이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또 죽이게 되고, 이게 살인 계획을 세운 거죠. 어, 죽이게 되고, 왜 밧세바가 또 임신케 됨으로 말미암아서 그것을 처리하느라고 우리아 남편 우리아를 어, 전쟁에서 죽게 하죠. 죽게 하죠. 그건 살인죄죠. 살인죄. 그렇기 때문에 그 다윗이 그 모든 행위가 하나님 보실 때 악했다라는 거죠. 왜? 다 계획을 해가지고 그렇게 죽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했다고 십일 장 끝에 이야기를 이렇게 했죠. 여러분, 다윗이 성령에 충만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살았지만은 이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지 뭐 알아야, 않아야 되는데 다윗은 어떻게 보면 여인에게 넘어갔던 거죠. 유혹에 넘어갔던 거죠. 안 봤으면 어? 왕궁 위에서 그 여인을 내려다보지 않았으면 또 그런 일이 없었을 텐데, 어떻게 보면 또 전장에 에? 에, 싸우러 또 나갔으면 또 어, 이런 일이 안, 안 저질러졌을 수도 있었는데, 다윗은 어쨌든 그걸 보게 됐고 또 범죄를 까지 이렇게 돼요. 근데 다윗은 늘 성령에 어, 사로잡혀 있었던 사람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자, 다윗이 이제 뭐 항상 죄를 안 지으면 좋은데 죄를 지었어요. 근데 성령에 충만한 다윗에게 있어서는 이 죄가 나단 선지자에 의해서 지적이 됐을 때 바로 그 자리에서 회개했습니다. 왜? 죄가 뭔지를 알거든요, 다윗은. 그리고 자기가 죄를 지었어요. 근데 그것이 나단 선지자에 의해서 지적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 자리에서 회개를 이렇게 합니다. 이게 바로 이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 있어서의 죄에 대한 민감성입니다. 죄를 쉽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죄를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죄를 그냥 내일로 넘기지 않습니다. 이 죄는 신약의 관점에서 이 죄가 바로 예수님을 죽인 어? 어? 그 근원이 되는 죄 아닙니까? 그리고 다윗은 늘 하나님과 함께했고 성령의 인도하심 받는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수 믿고 어? 성령으로 거듭나서 성령님과 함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죄에 대해서 민감하지 않다? 다윗처럼 죄에 대해서 민감하지 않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잘못 믿고 있는 거고요. 예수 믿기를 시작을 했지만 그야말로 예배는 드리고 주일이니까 의무감에 예배는 드리고 삶은 내 마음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를 지어도 죄가 지은 건지 아닌지도 심지어 모를 때가 있고, 죄가 죄인지도 알면서 또 그 죄에 대해서 회개를 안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에도 지나면서 입술로, 마음으로, 행동으로 죄를 짓게 되죠. 성경의 근거에서, 신약의 예? 말씀에 근거해서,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하지 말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우리가 마음으로, 입술로 범죄를 집니까? 상대방에 대해서, 가족에 대해서 얼마나 범죄를 짓습니까?
근데 그 죄를 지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다윗처럼 즉각 회개합니까? 예, 회개해도요, 다윗이 죄값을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죄가 쌓입니다. 그리고 죄를 지은 거에 대한 죄값을 치러야죠. 아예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갈 일이 있으면 감옥에 가야죠. 감옥에 안 가는 게 은혜가 아니고 감옥에 가야죠. 죄값을 치러야죠. 왜 안 가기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남한테 피해를 입혔으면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해야 되고 보답을 해야, 보상을 해야 되고 또 죄값을 치러야죠. 그럼 이 땅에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한테 회개하고 그러면 다 끝납니까? 그게 아니죠. 다윗도 애가 죽었습니다. 밧세바에 의해서 임신이 된 애가 죽었어요. 죄값을 치러야죠. 자기가 금식했다고요. 하나님이 살려주기를 원해서. 근데 안 됐죠. 죄값을 치러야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 죄에 대해서 민감해야 되고요. 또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용서를 풀고 또 사람과의 죄잖아요. 또 그런 관계 속에서 죄에 대해서 죄값을 치르려고 하는 <clears throat> 그런 마인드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얼마나 대충 신앙생활 하는지, 얼마나 어떤 입술로 뭐 이렇게 회개를 하는지, 또다시 지어요. 똑같은 죄를. 그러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천국 간다. 그럼 죄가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천국에 갑니까? 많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간다고 나는 믿는데 하나님 보니까 나한테 죄가 있어요. 다윗도 성령 받아가지고 왕이 돼서 정말 이스라엘을 통치하는데 죄를 지었어요. 죄값을 톡톡히 치렀잖아요. 왜? 그 왕이 된 이후에 얼마나 좀 힘든 삶을 살았습니까? 아들이 어? 왕권을 뒤집으려고 하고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죄값을 치른 거죠. 우리가 이 죄에 대해서 민감하고 성령에 충만하다는 것은, 성령의 인도하심 받는다는 것은 죄에 대해서 민감하는 것이고 죄를 멀리하는 것이고, 혹시 죄를 지었더라도 즉각 회개하는 것이고, 성령에 충만한 사람을 살아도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도 인지하고 또 죄를 지었을 때 즉각 회개하고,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한테 죄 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할 때 정말 순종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